최근 창원중앙역 주변은 그야말로 상전벽해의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. 열차 이용객이 매년 빠르게 늘고 주변 개발 계획이 잇따르면서 창원의 새로운 중심지로 부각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. 김상진 기자입니다.
6, 7년 전만 해도 허허벌판이던 창원중앙역 부근은 최근 몇 년 새 급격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. 창원중앙역세권 개발 사업이 한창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. 1,300여억 원이 투입되고 사업 면적이 29만 제곱여 미터에 이르는 이 매머드급 사업은 내년 6월까지 마무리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 각종 공공문화 상업시설에 이어 2020년에는 한마음병원 국제의료원도 들어서며 기존 창원의 상권 지형을 완전히 바꿔놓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
역세권에 한강인의 최대 규모의 병원이 들어섬으로 해서 도민들의 서울 구태에 안 가도 수도권 수준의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게끔 저희들이 최선을 다할 겁니다.
오는 8월까지는 토목공사와 연결도로 포장, 기반시설 설치 작업이 마무리될 예정으로 사업 진행에도 더 속도가 붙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창원중앙역은 현재 창원의 관문으로 자리매김한 상태인데 이용 수요는 앞으로 더 빠르게 증가할 전망입니다. 창원중앙역은 운행 횟수가 부족한 상황 속에서도 이용객들이 매년 8, 9%씩 늘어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창원시는 창원중앙역과 동대구역 구간 철도 직선화를 통해 소요 시간을 대폭 줄이고 KTX 운행도 증편해 줄 것을 정부에 적극적으로 요청하고 있습니다.
이 고속철도가 신선이 건설이 되면은 운행시간을 1시간에서 30분으로 단축하기 때문에 경제 파급 효과라든지 동남권 지역 발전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봅니다.
창원, 김해, 부산을 잇는 광역전철 또한 2020년 6월 완공을 목표로 공사가 진행 중이어서 창원중앙역 주변 상전 벽해의 변화는 향후에도 몇 년 동안 계속될 전망입니다. KNN 김상진입니다.